드라마 빛과 그림자의 카리스마 단장 강기태로 완벽 변신했던 안재욱 씨, 이번에는 사백여 명의 국내외 팬들과 함께 여름여행을 떠났습니다. 안재욱 형님, 저도 같이 가요!
그렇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섹션입니다.
오늘 저희 팬들과 함께하는 십육 년째 캠프 시작하는 날이에요. 제일 많이 기다리는 행사고 좀 빨리 먼저 보고 싶어요.
지금 한 분의 팬이 먼저 와 계세요.
다 보여요.
첫 번째로 도착한 그의 팬은?
<laughs>
형님, 보고 싶었어요.
이 은혜는 반드시 제가 갚겠습니다.
저희 두 사람 드라마 빛과 그림자에서 함께 호흡을 맞췄었습니다.
벌써 갚고 있어. 십육 년 동안 하는 그 Forever Summer Camp에 아, 금년 들어서 격이 갑자기 확 떨어진 것 같아요.
제가 내일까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여자 팬들 있는 그쪽 방 쪽은 숙소로 가지 말고.
아, 형님, 저 그런 남자 아닙니다. 세계 각국에서 모인 사백여 명의 팬들, 드디어 우리의 한류 스타가 등장하자 열광 또 열광! 팬들 앞에서라면 안재욱 씨 이렇게 망가지는 것도 두렵지 않아 보입니다. 아니, 근데 이분은?
안재욱 포에버입니다. 돌아와줘.
여름 캠프의 하이라이트는 역시 물놀이죠. 저도 형님과 함께해서 좋은 나머지, 아, 이거 너무 과했나요? 그래도 <laughs> 사랑합니다. 이번엔 재미나는 징검다리 건너기 게임, 생각보다 어렵죠. 아, 그래서 저도 한번 도전해봤습니다. 아, 이거 망신만 당했습니다. 아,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형님, 어, 뭐 이렇게 미끄러지셨잖아요. 형님도 부끄러우시죠? <laughs> 한류 스타의 대두렵 안재욱 씨 한참 동안 일어나지 못하셨답니다. 원조 한류 스타 소녀시대?
에이, 아닙니다.
슈퍼주니어?
에이, 아닙니다.
왜 그래요?
원조 한류 스타는 형님입니다, 형님.
아니, 뭐가, 난 뭐가 돼요 그럼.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안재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벌써 십육 년째 캠프니까요. 이제 오랜 정으로 이제 맺혀진 사이죠.
기억에 많이 남으시는 팬들이 있으세요?
할머니, 딸, 손녀 이렇게 삼 대가 오는 경우도 있고, 말이 십육 년이지 너무 많은 추억이 있죠.
물놀이도 했으니 이젠 먹어야죠. 그는 매년 이렇게 팬들을 위해 직접 고기를 구워준다고 합니다.
지금은 팬들이 너무 이제 이걸 알아서 내가 테이블 와서 안 해주면 안 먹어요. 엄마, 딸.
아, 이렇게 함께한 세월 때문일까요? 모두 편안해 보입니다.
매년 참가하시는 말레이시아 어머니.
Thank you.
팬들마다 특성이 좀 다를 것 같아요.
한국 팬들은 이제 워낙 오래됐으니까 거의 진행 요원 수준의 역할들을 해주고 있으니까 내가 너무 고맙고, 또 일본 팬들은 저랑 앉아서 얘기할 때 꼭 그 이렇게 무릎 꿇고 앉아있는 자세 있잖아요.
예.
꼭 그렇게 예의 있게 무릎 꿇고 앉고 사진 찍자고 이제 일어나라고 그러면 못 일어나고. <laughs>
드라마 빛과 그림자의 주인공 강기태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은 안재욱 씨, 그에게 이 드라마는 어떤
내 옆에 있어줘서 내가 사랑할 수 있게 해준 거야.
제가 지금까지 했던 맡았던 배역 중에 제일 파란만장한 인물인 것
의미였을까요?
예.
같아요. 개인적으로도 막 뭐 우울한 적도 있고 기쁜 적도 있고 뭐, 뭐 많았죠.
좀 강기태로서의 어떤 정리할 시간이 지금은 더 필요할 때죠.
아직도 그럼 정리가 좀 잘 안 돼요.
정리하겠습니다.
유부남 절친들을 보면은 부럽지 않으세요?
부럽죠. 그 아이들도 다 있고 어느 정도 이제 학부형이 되는, 그러면서도 어떻게 저렇게 자유롭게 살 수 있지? 굉장히 부러운 사람들이에요.
미래의 형수님은 이랬으면 좋겠다 하는.
어떤 어떠한 저렇게 들들 볶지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때 갑자기
그것만 서로 지키면 뭐 저렇게 땡그랑거리고 쪽박 날 일 없죠.
또 마침
안재욱 선배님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triple A형.
화장실까지 꼭 같이 가자고 그렇게 얘기하신다면서요?
화장실 같이 가세요.
네. 제가 화장실을 굉장히 가려요.
그 기억나십니까? 합천에서 제가 공중 화장실을 찾아가지고 선배님을 이렇게 에스코트 했던.
그걸 담고 있는 거야 지금?
아니 너무 그 감동 제가 그렇게 하나.
지퍼도 좀 <laughs> 열어주지 그랬니 그럼?
그의 미니 콘서트로 열여섯 번째 여름 캠프는 훈훈하게 마무리됐습니다.
하여튼 저는 뭐 늘 무대가 됐던 또 브라운관이 됐던 어, 열심히 하는 모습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재욱 형님, 당신은 영원한 한류 스타입니다. Forever!